네, 그 첫 번째로 육묘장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카펫이 깔려 있는데요. 요 안에 보시면은 부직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엄청 두껍거든요. 양면이어 갖고 지열에 또 괜찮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 골조, 이게 지금 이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 예, 이십팔 미터 정도 되고, 설치를 할 때 어떻게 제일 처음에 일단 여기 아무것도 없겠죠. 흙을 평탄 작업을 먼저 해줍니다. 평탄하지 않으면은 배수 문제랑 그 다음에 육묘의 균일하게 자라는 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돌 뭐 좀 뭐 있는 그런 거는 반드시 제거해 주시고, 평탄 작업을 제일 먼저 깔끔하게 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비닐, 뭐 부직포, 보온 될 수 있는 거를 깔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그 깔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은, 저는 지금 포트를 여기 일곱 개를 놓을 겁니다. 일곱 개를. 그래서 예, 여기 포트고요. 이제 칠십이 구짜리, 예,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포트고, 이게 옆으로 이제 일곱 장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예. 네, 그래서 이제 폭은 한 이 미터 십에서 이 미터 사이로 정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염소굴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거 많이 보셨습니다. 예. 이거를 박아 놓고, 근데 이걸 또 여기 보면은 제가 한 지금 이 밑, 이 밑을 보셔야 돼요. 밑을. 왜 중요하냐면, 네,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게 지금 정확하진 않습니다. 예, 하다 보면은 또 골조가 또 흰 부분도 있고, 네, 그런데 지금 아직 이 상태가 아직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제 육묘장 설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왜 요걸 또 얘기하셨냐면은 이 옆에다가 부직포를 또 댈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가에 있는 쪽에 있는 육묘는 이제 찬 또 공기를 또 만나기 때문에, 예, 도장이 또 억제돼서 잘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영하로 떨어진 날씨에 혹시나 또 이불을 덜 덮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또 보온을 한 번 더 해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기 U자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U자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부직포를 다 해줍니다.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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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설치 전이고요. 지금 부직포 다 사용해서 집에서 갖고 와야 될 것 같고, 네, 간격 폭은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일 미터로 했습니다. 지금 뭐 좁게 할수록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이 가로대를 댄 이유가 이제 처음에 이렇게 하면 흔들리지 말라고 지금 여기 조리개를 하나 설치하고 둘, 셋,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그러면은 비닐을 덮게 되는데 비닐이가 삼 미터 정도 됩니다. 폭이. 예. 이 폭, 요 땅 밑은 이 미터, 이 미터 정도는, 이 미터 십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 골조 사이즈는 한 삼 미터 정도 하면 됩니다. 왜 그랬냐면 딱 맞춰 하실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비닐이가 덮었을 경우 이, 이 정도까지는 덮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찬바람이 들어가면은 이제 예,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이 정도 폭은 제 일 미터로 했고요. 어, 그리고 그 뭐 설치할 때 뭐 애로사항 같은 거는 일단 처음 하시면은 염소고리에다가 줄을 사각 링을 먼저 만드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를 조립하고, 다 이제 철물점 가시면 다 판, 판매하고 있거든요. 예. 요거를 이렇게 이제 피스를 박아준 후에 이제 길이로, 예. 예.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뭐 더 좋고 나쁘고도 없고, 어, 뭐 저는 아직 지금은 지금 설치가 지금 미완성이어갖고 완성된 본은 나중에 또 방송을 통해 갖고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